이번 시간에는 셔플 패턴인데 락앤롤 중에도 아주 여유 있는 락앤롤. 짠짠짠. 그래서 이렇게 이런 리듬이 묻어있는, 셔플이 묻어있는 락앤롤, 좀 느린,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빠르진 않고, 그래서 이 정도 리듬을 한번 쳐보는 거예요. 노래 인트로 부분도 멜로디에 연주가 있으니까 이 부분도 아, 요런 건 요렇게 처리하는구나. 그래서 악보를 제가 한 줄씩 한 줄씩 늘려놓을 테니까 요거 보시면서, 위로 나와 있는 악보 보시면서 그거 한번 따라 해볼게요. 일단 오른손 먼저 1, 2, 1, 2, 1, 2, 1, 2 요 정도 가볍게. 거기에 bridge mute, 처음에 bridge mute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에 브릿지에 손을 얹고 그리고 친 거예요. 얘 칠 때는, bridge mute 할 때는 항상 손목이 움직여야 되는데, 이 피킹 할 때 손목이 움직여야 되는데 손가락으로 치는 분들이 있어요. 뭐 잘 치시면 괜찮아요. 근데 좀 힘들 거예요. 수월하게 칠 수 있게, 익으면 편하겠지만 수월하게 칠 수 있게 가세요. 그냥 미, 미, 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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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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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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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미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요 정도 리듬만 뮤트한 상태니까 X라고 표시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계속 두 마디, 총 네 마디죠. 네 마디를 딴딴딴딴딴딴딴딴 요거만 쳐낼 수 있도록 먼저 꼭 딴따 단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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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야지, 딴딴딴딴딴딴 그러면 안 돼요. 정박으로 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줄도 8마디인데 여기는 choking이 들어가 있어요. Bending. 요렇게 네 마디예요. 파샵을 끌었다가 놨고 솔을 끌었다 놨어요.
이런 bending을 할 때 6번 선 bending이니까 그냥 일자로 잡은 상태에서 끌어내리기에는 좀 어려울 거예요. 줄도 굵고 이럴 때는 누른 줄을 살짝 위로 올려주면 위에서 눌러서 대각선 줄이 있으면 위를 누르는데 이렇게 줄이 있으면 위를 누르는데 안쪽을 위에서 안쪽을 살짝 잡아서 당기면 조금 더 잘 당겨질 거예요. 다시 말해서 줄이 이렇게 있으면은 앞을 누르겠죠? 그럼 약간 대각선 위쪽을 눌러서 당기면 줄도 누르고 밑으로 내리기도 편하고 그럴 거예요. 그래서 하고 놓는 거예요. 또 손이 하나가 편하면 하나로 하셔도 좋고 이래도 좋고 손을 양손을 검지하고 중지를 서로 돌아가면서 하셔도 좋고 그래서 정확히 여기는 반음 정도 올라가는 거니까 half choking이겠죠. 요렇게 첫 번째 줄하고 두 번째 줄 이어볼게요. 이때 피킹은 다운만 하셔도 괜찮아요. 왜? 그렇게 빠르진 않으니까. 근데 down up이 편하다 그러면 down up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치기에 무난하다 하면은 다운만 하셔도 좋고 이건 좀 다운만 치기에 복잡한 것 같아, 좀 바쁜 것 같아, 그럼 down up을 연주해 주시면 좀 여유 있게 갈 거예요. 그래서 두 마디, 여덟 마디 한번 다시 이을게요. 똑같은 행위를 네 마디씩 네 마디씩 이어서 갔습니다. 이렇게 이어가시고 그 다음에 요 자리인데 앞에 뮤트하고 두 음을 같이 잡았어요. 이때 두 음은 파워 코드겠죠. E 코드에 으뜸은 미하고 C를 같이 눌렀는데 앞에 플랫에서 끌어왔어요. 슬로우. 그래서 뮤트 먼저 하고 이렇게 갔죠. 뮤트 한다는 건 얘가 힘을 안 준 거예요. 그리고 박자도 여유 있게 따따따 요거 두 개가 반복이에요.
그리고 A. 뭐 여기는 딴딴딴딴딴 하고 네 번 쳤네요. 여기는 그냥 딴딴딴 했고, 다시 E 세 번째 줄. 여기서 이제 B7이 있는 다섯 번째 줄 볼게요. 그러면 따다따다다다 하고 발음 떨어졌네요. 그 다음에 짠짠짠 하고 따따따따따 뮤트겠죠. 그동안에 밑에 온 거예요. 2로 갈 거니까. 세상에 바로 직전이죠. 이제 B7 보니까 바로 끊었어요. 따따따따따 하고 스타카토. 그럼 여기서는 down up down up down up 하고 끝내주면 되겠죠. 이러고 노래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쭉 이어볼게요. 어려운 부분은 여기밖에 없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요렇게 따따따따따 세상에 이러고 되고 세상에 이렇게 나가셔도 괜찮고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한번 쭉 이어서 반복을 해보세요. 노래는 다음 영상에다 올릴게요. 그래서 반주도 이런 식으로 계속 딴따딴따딴따딴따 들어갈 거예요. 그럼 여기는 여기 전주 있는 부분에는 굳이 반주가 없어도 괜찮아요. 얘가 다 반주예요. 그냥 세상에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기까지만 한번 패턴을 쭉 연습해 보세요. 그리고 해야 할 거는 짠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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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짜. 노래는 이렇게 흘러갈 거니까 얘만 잘 연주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쭉 반복을 해보세요. 우리네 이야기 스트로크 한번 보겠습니다. 스트로크 볼게요. 계속 짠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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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여기까지만 볼게요. 그래봐야 노래 시작해서 밑에서 세 번째 줄 어디 한번 놀아보자 하고 나오는 거, 요 자리하고 신명나게 놀아보자 하고 나오는 자리, 여기가 이벤트 세션이 하나 들어가 있네요. 보니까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 대쪽 같은 우리네 이야기, 오늘도 한풀이 하듯 어디 한번 놀아보자. 여긴데 요걸 순간적으로 가야겠네요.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해요? 짠짜 짜짜짜짜. 음은 두 개밖에 없어요. Mute up, mute, mute up. 그쵸? Up에서만 두 번 소리를 쳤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mute였어요. 힘을 뺐어요. 그리고 바로 멈추고 다 같이 하고 들어갔죠. 한 번 더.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 대쪽 같은 우리네 이야기, 오늘도 한풀이 하듯 어디 한번 놀아보자. 다 같이 어깨를 흔들며 요렇게 따짜짜짜짜짜 요것만 잘 끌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같이 어깨를 흔들며 소리 높여 노래를 부르자.
오늘도 한풀이 하듯 신명나게 놀아보자. 여기네요. 딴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오늘도 한풀이 하듯 신명나게 놀아보자. 하나 둘 따다다다다다다. 하나 둘 따다다다다다다. 그러니까 하나 둘까지는 딴딴딴딴 치고 그 다음만 두 박자 짜자자자자자. 그 다음에 새로운 마디 짠. 한풀이 하듯 신명나게 놀아보자. 짜자자자자자자. 얘가 잘 돼야겠네요. 쿵 짜짜자자자자자자 혹은 짜짜자짜자자자자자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이어볼게요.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 대쪽 같은 우리네 이야기, 오늘도 한풀이 하듯 뻔히 한번 놀아보자. 다같이 어깨를 흔들며 소리 높여 노래를 부르자. 오늘도 한풀이 하듯 신명나게 놀아보자. 이러고 후렴으로 바로 넘어갈 겁니다. 여기까지 짜짜짜짜짜짜 혹은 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 하는 이런 이벤트 세션을 코드를 연결하다가 바로바로 연결하는 게 요게 아마 제일 하고 싶은 자리가 아닌가 싶어요. 이런 자리가 딱 맞아서 노래가
막걸리를 한 사발 따라두고 시원하게 벌컥 마셔보세. 걸쭉한 한 사발에 세상 걱정 날려보세. 닭배기를 한 사발 따라놓고 잔을 들어 힘껏 외쳐보세. 모든 게 잘 될 거야 멋진 인생 살아보세. 모든 게 잘 될 거야 멋진 인생 살아보세.
엔딩 부분에 보니까
모든 게 잘 될 거야 멋진 인생 살아보세.
여기 보니까 sus4 했다가 2로 갔네요. 따다다다다다다 딴딴 하나 둘 따다다다다다다 one two 짜자자자자자잔 짠짜. 요거 잘 맞춰야겠네요. 그쵸? 엔딩은 끊지 않고 그냥 갈게요.
모든 게 잘 될 거야 멋진 인생 살아보세.
이렇게 짜자자자자자잔 하고 sus4 2예요.
요렇게 엔딩까지 한번 쭉 맞춰보시고 라이벌에 우리네 이야기가 있어요. 제가 링크를 아래 밑에 열면은 거기다가 링크를 놓을 테니까 한번 그거 눌러서 전체 송 들어보시고 연습해서 한번 맞춰보세요.